네, 부화뇌동 말고 현실을 직시하라 라는 내용의 논평 온 브리핑 하겠습니다. 핵 잠수함과 수중 발사 핵 전략 무기를 보유할 때 대한 과업이 상정됐다. 새로운 핵 잠수함 설계 연구가 끝나 최종 심사 단계에 있다. 김정은 위원장이 노동당 팔 차 대회 사업 총화 보고에서 핵 잠수함 개발을 공식화했습니다. 지난해 시월 기습적 열병식에서 신형 아이씨비엠, 에스엘비엠 등을 공개하면서 핵무력을 전 세계에 과시한 지 불과 삼 개월 만의 일입니다. 북한의 기승전 핵무기 개발은 어제 오늘의 일도 아니지만 핵 잠수함 개발 등 이번 북한의 발표는 우리는 비핵화 의지가 전혀 없다 라는 의지의 표명으로밖에 읽히지 않습니다. 그동안 문재인 정권이 국민과 국내 현안을 뒤로 미루면서까지 북한에 보인 일방적인 퍼주기와 외사랑 등 대북 정책의 결과물이 바로 이것입니까? 여태껏 조수석에도 앉지 못한 한반도 운전자론이라는 문 정부의 전략적 오판과 평화쇼에 연례 행사처럼 반복되는 미사일 도발, 남북 공동연락사무소 폭파, 북한에 의한 해수부 공무원 사살 및 시체 유기 등으로 우리 국민은 상처 입고 잔인하게 희생되기까지 했습니다. 더군다나 이번 미국 바이든 정부는 지난 트럼프 정권과는 대북 정책 기조부터가 다릅니다. 아, top-down 방식이 아닌 원칙적 외교 과정을 중시하는 bottom-up 방식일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에서 북한은 자신들이 궁극적으로 원하는 핵 보유국 권리 인정, 대북 제재 완화 등의 현실화가 더욱 어려워질 것으로 전망하고 남북관계의 활성화 여부는 남한의 태도에 달렸다면서 남북관계에 목숨을 거는 문 정권을 이용하겠다는 속내도 드러냈습니다. 남한은 필요에 의한 손쉬운 도구이며 가지고 놀 수 있는 장난감이라는 인식까지 재확인해주니 문 정권의 대북 정책을 원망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
북한의 군사적 위협은 이미 경고 수준을 넘어 실제적 위협입니다. 이러한 상황에서도 문정권이 북한에 의해 부화뇌동한다면 국민들은 이 정부의 존재 가치에 대해 마지막 의문을 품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. 현 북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선 무엇보다 문정권의 대북정책 방향 선회가 우선시돼야 할 것이며, 동시에 한미동맹을 바탕으로 한 한미 간 긴밀한 협력에 공을 들여야 할 것입니다. 북한에 대한 무조건적인 퍼주기와 외사랑은 북한의 실질적인 변화도 우리 국민의 안위도 지킬 수 없다는 점을 분명하게 자각하고 대북 정책에 있어 확실한 변화와 의지를 우리 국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에 천명해 세계 평화에 기여하는 대한민국의 본연의 모습을 보여주길 촉구합니다. 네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